안녕하세요. 이월 삼일 속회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봇의 포도원 사건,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 찬송하겠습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속회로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마스크를 벗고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실내 실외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신 하나님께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닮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까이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날마다 회개하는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말씀대로 준행하는 은혜로운 삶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속회가 열심히 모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우신 모든 속장님들, 지구장님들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힘있게 복음이 증거되게 도와주시옵시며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 다 한 가지로 은혜 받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와 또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가 부흥하며 성장하게 도와주시고 담임 목사님들 건강하도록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돌보아 주시옵소서. 이제 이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더 열심히 모이게 도와주시옵시며 더 주님 앞에 우리가 사랑하는 일에 예배하는 일에 힘을 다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시종을 주님 앞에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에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의 왕 아합의 왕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포도원이 내 왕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채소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네가 좋게 여기면 그 값을 돈으로 네게 주리라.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조상의 유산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산을 왕께 줄 수 없다 하므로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아니하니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나와 이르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왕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네 포도원을 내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만일 네가 좋아하면 내가 그 대신에 포도원을 네게 주리라 한즉 그가 대답하기를 내가 내 포도원을 네게 주지 아니하겠노라 하기 때문이로다.
그의 아내 이세벨이 그에게 이르되 왕이 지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리시나이까? 일어나 식사를 하시고 마음을 즐겁게 하소서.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왕께 드리리다 하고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들을 쓰고 그 인을 치고 봉하여 그의 성읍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에게 보내니 그 편지 사연에 이르기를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힌 후에 불량자 두 사람을 그의 앞에 마주 앉히고 그에게 대하여 증거하기를 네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게 하고 곧 그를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라 하였더라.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매 때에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언을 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 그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아멘. 나봇의 포도원 사건. 나봇의 포도원 사건은 아합 왕의 탐욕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탐욕으로 가득 찬 아합은 나봇의 포도원을 강압적인 방법으로 빼앗으려 했으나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아내 이세벨은 나봇을 죽이는 일을 계획하고 실행에 옮겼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했던 나봇은 목숨까지 내놓으면서 포도원을 지키려고 했습니다. 나봇의 포도원 사건에서 세 사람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첫째, 아합은 탐욕으로 근심했습니다. 아합은 자신의 궁전과 이웃에 있는 나봇의 포도원이 무척 탐났습니다. 그래서 포도원 주인인 나봇에게 그것을 팔라고 요구합니다. 나봇이 포도원을 팔지 않겠다며 거절하자 아합 왕은 계속해서 탐을 내며 더 좋은 자신의 포도원과 그의 포도원을 바꾸자고 제안했습니다. 사실 강제로 빼앗으려는 협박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봇의 포도원은 하나님이 자손 대대로 물려줄 기업으로 개인이 함부로 팔 수 없었습니다. 아합은 그 사실을 알면서도 욕심에 사로잡혀 포도원을 포기하지 못하고 근심했습니다. 공의로운 재물은 사람을 살리지만 불의하게 얻는 재물은 무익합니다. 자기 욕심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할 때 우리는 즉시 탐욕을 버리고 하나님께 순종해야 합니다.
둘째, 이세벨은 나봇을 모함하여 죽였습니다. 나봇의 포도원을 얻지 못해 마음이 상한 아합 왕이 식사도 하지 않자 아내 이세벨은 장로와 귀족들에게 편지를 보내 나봇을 역적으로 모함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이세벨은 나봇에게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는 거짓 제목을 씌워 돌에 맞아 죽게 했습니다. 이를 위해 성읍의 장로와 귀족들에게 거짓 증인을 세우게 하고 금식까지 선포하는 등 그럴듯하게 위장했습니다. 이세벨의 간교한 모함으로 나봇의 포도원은 아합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악행을 모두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내어 그들의 악행에 대해 무섭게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악에 대하여 반드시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셋째, 나봇은 하나님의 뜻에 죽기까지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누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법에 따라 조상에게 물려받은 땅을 대대로 지켜야 했습니다. 나봇은 왕의 요구를 거절하면 목숨이 위태로워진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포도원을 팔지 않았습니다. 왕의 요청에 응하면 훨씬 좋은 포도원을 소유할 수도 있고 나아가 출세할 기회를 얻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의 뜻을 지키고자 아합 왕의 요구를 거절했고 결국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는 이세벨의 모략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나봇의 순종은 죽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다는 믿음의 큰 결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나봇의 억울함을 잊지 않으시고 아합과 이세벨을 무섭게 심판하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따름에 있어 두려워하지 말고 끝까지 순종해야 합니다. 아합 왕과 이세벨은 나봇의 포도원을 강제로 빼앗으려는 탐심을 부렸습니다. 하나님은 그 일로 아합 왕 가문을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아합과 이세벨은 버리시고 순종한 나봇은 기억하셨습니다. 탐욕으로 하나님의 뜻을 대적한 자는 공의로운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성도인 우리는 나봇의 신앙을 본받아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는 순교자적인 정신으로 살아야 하겠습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더 좋은 곳을 보고 탐심이 생겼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억울한 일로 상처받을 때 나만의 대처 방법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나봇의 포도원처럼 내가 지켜야 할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삶에 적용하기입니다. 탐욕에 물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생각해보고 일주일 동안 실천합시다. 이 시간은 우리 찬송가 사백오십구 장 찬송하시고 중보의 기도를 하겠습니다.
예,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성령으로 뜨겁고 말씀으로 새롭고 능력으로 충만하시도록 예, 주일 예배 작년 천 명 출석과 교육부가 부흥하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조익한 성도가 부천으로 가까운 곳에 이사를 오게 되었는데 하나님이 함께 주시고 어, 특별히 어, 이 딸이 어, 믿음의 아이로 성장하게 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라경채 권사님, 예, 온 가족들 건강하게 하시고 특별히 예, 좋은 일자리를 주셔서 부부가 힘있게 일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정희 권사님 다리 시술이 되었는데 붓기가 속히 가라앉고 회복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재숙 집사님, 어, 딸이 또 베트남에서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어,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사업장에도 복을 주시고 또 자녀들이 건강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딸의 사업장도 어, 축복해달라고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민숙 집사님, 어, 특별히 이제 어, 남편과 사업장 또 직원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자녀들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모든 가족들이 건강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의영 권사님 온 가족들 건강하고 또 형통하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픈 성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군에 간 자녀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직장을 구하는 이들, 또 자격증을 놓고 시험 보는 이들을 위해서도 어, 기도해 주셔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어, 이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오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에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이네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인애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깊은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탐심을 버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하신 우리의 주님, 우리에게 헛된 소망과 헛된 욕망이 사라지게 도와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부하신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합과 같이 탐욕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세벨과 같이 다른 사람을 모함할 수, 모함하는 나쁜 죄악을 범하지 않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봇이 포도원을 지키며 끝까지 목숨 다하여 충성하며 헌신하며 주의 뜻에 순종했던 것과 같이 우리들도 목숨을 걸고 지켜야 될 귀한 사명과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깨달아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신앙의 선진들이 추위와 배고픔과 또 여러 가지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믿음의 자리를 지켰던 것처럼 우리들 다시금 예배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간절히 구하옵건대 우리 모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부모의 자리를 지키게 도와주시옵시며 속장과 지구장과 또 귀한 성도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간절히 구하옵건대 성도 가운데 여러 가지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는 일이 있습니다. 이사를 하는 성도에게 함께 주셔서 좋은 보금자리를 허락해 주시옵시고 교회 가까운 곳에서 아름다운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근채 집사님 또 직장을 구하고 있습니다. 좋은 직장에 문 열어주셔서 힘있게 일하게 도와주시옵시며 즐거운 찬송하며 일할 수 있도록 직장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몸이 회복되는 우리 권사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몸의 모든 신진대사가 잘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시며 아픈 곳이 아물게 도와주시되 깨끗이 나아서 건강한 다리를 가지고 힘있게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전도하며 봉사하며 헌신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멀리 외국에 나가 있는 분도 있습니다. 들려 소식마다 기쁨의 소식이 증거되게 도와주시옵시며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존귀한 자가 되어 기쁨의 소식이 증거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외국에 나가 공부하고 일하며 또 자격증을 놓고 학업을 하는 이들도 있사오니 아버지께서 도와주셔서 외롭지 않게 도와주시옵시며 주님이 좋은 친구가 되어 주시옵시고 주께서 주신 지혜와 능력으로 능히 승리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노후에도 평안함을 주시고 강건함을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군에 입단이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믿음의 대장부가 되어 돌아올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사업장들마다 번성하게 도와주시고 몸이 아파 고생하는 이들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연약한 중에 속사람이 강건해지게 도와주시며 회복의 은혜가 임하도록 은총을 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부흥하게 도와주시옵시며 세우신 담임 목사님 늘 성령 충만하시도록 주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마스크를 벗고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요. 열심히 예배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